자, 제품 딱 다여섯 개로 월 매출 천오백만 원. 이게 가능했던 이유는 바로 남들이 잘 하지 않는, 그리고 남들이 잘 모르는 상품 소싱 방법 때문인데요. 지금부터 제가 어떻게 상품 소싱을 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들, 홍츠비입니다. 자, 제가 이전 영상을 통해서 무려 삼백 명이 넘는 우리 대표님들에게 설문조사를 받아봤는데요. 예상은 했지만 정말 그 이상으로 많은 분들이 상품 소싱을 아, 굉장히 어려워하면서 또 동시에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게다가 또 얼마 전에는 이런 댓글까지 받아봤는데요. 저도 예전에 이분과 똑같은 상황을 겪으면서 결국 스토어를 폐업까지 해본 경험이 있던 터라 오늘은 어떻게 해야 가격 경쟁을 조금이나마 피하면서 남들이 잘 팔지 않는 상품을 소싱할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저도 처음 스토어를 시작할 때는 도매꾹이나 도매매 같은 사이트를 이용하거나 정말 자신 있는 물건은 중국에서 직접 사입을 해서 팔기도 했는데요. 근데 결국 이렇게 소싱을 해봤자 이미 수많은 경쟁업체들이 상위 노출을 선점해 놓은 경우가 대부분이었고, 정말 열심히 키워드 선정부터 상세 페이지 작업, 그리고 검색 광고까지 내 브랜드 상품을 키우는 것처럼 노력을 해서 어느 정도 상단에 노출을 시켜 놔도 다른 데서 더 저렴한 가격으로 치고 들어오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고요. 그러다 보니까 부업으로 혼자 스토어를 하는 제 입장에선 도저히 살아남을 자신이 없더라고요. 심지어 어떤 달은 벌어들인 수익 그 이상의 광고비를 지출한 적도 꽤 있었고요. 그래서 결국 제가 찾은 답은 바로 와디즈인데요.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인 이 와디즈는 온라인 사업을 하는 우리 판매자 입장에서는 정말 검증된 고퀄리티의 아이템을 발굴할 수 있는 그런 노다지 같은 곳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여러분이 현재 사월 기준으로 모바일 검색수만 월 십이만 회가 넘어가는 무릎 보호대를 판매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당연한 말이지만 이건 메인 키워드고 추가로 중소형 키워드를 찾긴 해야겠죠. 자, 어쨌든 본론으로 돌아와서 지금 보시는 상품은 일반 도매 사이트에서 판매하고 있는 그런 무릎 보호대인데요. 당연히 소싱하기도 쉽고 가격도 저렴하지 많은 제품의 큰 소구점을 찾기도 힘들고 이미 똑같은 제품이 시중에 많이 풀려 있기 때문에 가격 경쟁을 피할 수도 없을 뿐더러 여러모로 판매하기 쉽지 않은 그런 아이템이 아닐 수가 없어요. 반면 지금 보시는 이 무릎 보호대는 와디즈에서 소비자 만족도를 사 점 칠 점이나 받으면서 무려 삼천만 원 이상을 펀딩한 그런 제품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품질 면에서는 이미 충분한 검증이 이루어져 있고 크라우드 펀딩 특성상 디자인이나 기술력을 이용한 차별화도 제품에 충분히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건 고객이 구매하기 전 마지막으로 해당 제품을 검색했을 때 이렇게 블로그도 충분히 깔려있기 때문에 아, 굉장히 제품에 대한 신뢰도가 생기면서 구매할 확률도 높아진다는 거예요. 저는 이런 식으로 와디즈에서 찾은 상품을 위탁으로 판매하고 있는데요. 물론 상품을 공급가로 따로 받은 뒤에 상품명 키워드와 썸네일 그리고 상세 페이지 제작은 따로 만들고 있고요. 그 결과 월 매출 천에서 천오백만 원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근데 이게 가능했던 이유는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자신 있는 그런 상품만 소량으로 업로드했기 때문이에요. 이건 셀러마다 각자의 생각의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은 저 같은 경우에는 첫 직장 생활부터 지금까지 쭉 브랜드 관련 마케팅 업무를 해오다 보니까 대량 등록이라든지 이런 거보다는 괜찮은 제품 몇 가지를 썸네일 제작부터 상세 페이지 제작까지 직접 관여하면서 에스엔에스 마케팅이나 검색 광고를 하는 이런 방식이 더 편하고 자신 있기 때문인데요. 이 부분은 여러분이 선호하는 각자의 방식에 따라 달라지겠지만은 결국엔 시장조사 단계에서 상품군을 정했다면 기왕 흔하진 않지만 브랜딩이 어느 정도 되어 있는, 그리고 취급하는 셀러도 적은 이런 소싱 방법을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제는 와디즈에서 상품 소싱을 하는 방법과 그 절차에 대해서 마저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해볼게요. 우선 이렇게 와디즈를 들어가게 되면 현재 펀딩 중인 프로젝트들이 쫙 보이는데요. 이 제품들은 지금 당장 판매가 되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상단의 스토어라는 카테고리로 들어가 볼 거예요. 이 와디즈 스토어는 와디즈에서 펀딩을 성공한 제품 중에서도 평점 사 점 이상을 받은 그런 아이템들만 입점할 수 있는 그런 곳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곳에서 상품을 찾은 뒤에 와디즈에서 메이커라고 부르는 제조사 측에 연락을 하면 된다는 거예요. 이때 연락을 하는 방법은 크게 이메일을 보내는 것과 전화를 거는 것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저는 먼저 이메일을 보낸 다음에 연락이 안 올 경우에 그때 전화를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먼저 메일로 제안을 할 때는 운영 중인 스토어의 링크와 함께 대략적인 매출, 그러니까 여러분이 얼마나 잘 팔 수 있는지 어필을 하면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제가 이전 영상들을 통해서 알려드린 대로 썸네일과 에스엔에스를 통해 방문자를 모으고 상세 페이지와 지아이에프를 통해 구매자를 늘리면서 매출 확대를 하는 것부터 먼저 추천을 드릴게요. 아, 그렇다고 해서 매출이 너무 적으면 상품 공급을 받을 수 없느냐? 그건 또 아닌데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추천드리는 방법은 첫 번째, 먼저 여러분의 스토어를 이것저것 다 취급하는 만물상 같은 느낌에서 벗어나서 자신 있는 하나의 카테고리를 정한 다음에 컨셉이 확실한 스토어로 운영하는 건데요. 이렇게 스토어 방향을 끌고 가는 게 결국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여러모로 좋은 점도 많고 제조사로부터 상품을 공급받을 때 훨씬 더 수월하게 계약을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왜 예를 들어 캠핑 의자를 공급받으려고 브랜드 제조사 측에 컨택을 하는데 여러분의 스토어에서 화장품부터 건기식 그리고 스마트폰 용품까지 말이 좋아서 다양한 카테고리지 진짜 잡다하게 이것저것 다 취급하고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이런 것보다는 확실히 캠핑에 관련된 아이템들만 모아서 판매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겠죠. 그리고 이렇게 하는 편이 추후에 스토어가 더 커지면서 자사몰로 넘어가거나 브랜딩을 할 때 훨씬 더 도움이 되기도 하고요. 아 그리고 두 번째, 아직 스토어를 오픈하지 않았거나 이제 막 시작을 해서 매출이 없는 경우에는 블로그나 인스타그램 같은 홍보 채널들을 보여주면서 앞으로의 판매 전략을 어필하는 것도 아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예요. 실제로 제가 지금 근무하고 있는 회사에서도 작년에 와디즈 펀딩을 진행했었는데요. 펀딩이 끝난 후에 방금 말씀드렸던 방법으로 공급 문의가 꽤나 많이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우리 대표님들도 쇼핑몰 운영하면서 꾸준히 마케팅 채널도 같이 키워 나가시는 것을 백 번 추천드릴게요. 아, 마지막으로 진짜 정말 정말 매출도 아직 없는데 마땅한 에스엔에스 채널도 갖고 있지 않는 그런 경우에는 사입을 진행한다면 상품을 공급받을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겠지만은 글쎄요, 이제 막 스토어를 시작하신 분들이나 아직 판매 경험이 많지 않은 우리 대표님들은 웬만하면 사입은 아직까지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물론 언젠간 위탁에서 벗어나서 마진율이 좋은 사입을 진행하고 그렇게 볼륨을 키워 나가다가 오이엠 제작까지 하는 테크 트리를 타야 되는 건 맞는데, 우선 일반 도매 사이트에 올라온 제품들을 먼저 팔아보고 그 다음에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제조사에 직접 컨택도 해보면서 그렇게 어떤 상품을 어떤 식으로 팔아야 하는지 감을 익힌 다음에 사입을 해도 절대 늦지 않다고 생각해요. 자, 여러분이 아무리 좋은 판매 전략을 갖고 있어도 좋은 제품이 없으면 안 되듯이 아무리 좋은 제품을 갖고 있어도 판매 노하우가 전혀 없다면 결국 단 한 건도 팔지 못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상품 소싱에 너무 큰 스트레스를 받기보다는 먼저 판매를 하고 매출을 조금씩 늘려보는 그 과정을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처음 하나 파는 게 어려워서 그렇지 하나를 팔다 보면 열 개를 팔게 되고 열 개를 팔다 보면 백 개를 팔 수 있게 되니까요. 그러니까 우리 대표님들은 절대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면서 오늘은 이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홍츠비였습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